이번 소개드릴 매물은 여섯 개의 전설 변신과 여섯 개의 전설 인형, 신화 스킬과 풀전설 스킬, 마프르 풀 문양 등 많은 고스펙 베이스를 두루 갖추고 있는 광전사 매물입니다. 많았던 고가의 장비들을 거의 다 정리한 상태이지만 높은 스펙을 유지하는 좋은 베이스를 밸런스 있게 잘 갖춘 매물인데요. 몸만 구매 가능하고 원하는 비각템을 골라서 구매 가능한 조건을 갖추고 있으니 참고해 주시고요. 과연 어떤 스펙일지, 본주님께서 의뢰하신 금액은 얼마일지 같이 한번 보시죠. 토르템 팔백육십칠 번 매물 광전사 매물입니다. 레벨은 구십 레벨에 이 점 오 퍼센트고요. 엘릭서는 능력 엘릭서가 스물두 개, 하프 엘릭서는 천육백팔십오 개 중에 팔백이십팔 개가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근거리 데미지에 열네 포인트, 물리 방어력에 열네 포인트, 마법 방어력에 열네 포인트, 근거리 명중에 열네 포인트, 스턴 적중에 열 포인트, 스턴 내생에 열 포인트, 에이치피 엘릭서에 스물두 포인트, 데미지 깡 리덕션에 일곱 포인트, 근거리 회피력 무시에 다섯 포인트, 피브이피 데미지 리덕션에 일곱 포인트, 근거리 데미지 감소에 열 포인트 이렇게 등록을 해 놓으셨는데 빵빵한 능력치 엘릭과 엄청난 하프엘릭 상태를 갖추고 있고요. 착용하고 있는 장비는 육 무관의 투구 각인, 축구 고대신의 도끼, 축복 옵션은 덱스 일에 물속성 데미지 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육 무관 갑옷 각인, 축육 마유의 얼음부츠 각인, 오 강철 각반, 육 무관 망토 각인, 축 샌드엄의 가덕 각인, 육 무관 장갑 각인, 테베벨트 각인, 해골 목걸이 각인, 축사 글루딘의 저주 각인, 축복 옵션은 스턴 적중 일 퍼센트에 피통 증가 시 무게 보너스 백 이렇게 되어 있고요. 기사단의 반지 각인까지 장착을 하고 있습니다. 좋은 전설 각인템 한 개와 쓸만한 영웅 각인템 한 개를 보유하고 있고요. 악세 같은 경우에는 팔 빛나는 완력의 티셔츠, 팔 빛나는 완력의 경갑, 오 지휘관의 휘장과 칠 검은빛 귀걸이, 축육 붉은빛 귀걸이, 쌍축육 용사의 반지, 오 용사의 팔찌, 축사 힘의 룬, 삼 민첩의 룬, 축육 수호의 인장, 축육 회복의 인장, 오 활용의 수정을 착용을 하고 있는데 이동악세 세 개와 기본 이상의 좋은 악세들을 착용을 하고 있습니다. 인벤토리에는 명코가 십팔만 개, 인코가 오만 개, 병코를 삼만 개를 보유하고 있고요. 구 사우라베 장검 각인, 영웅 조합용 아이템인 축구 오리아르콘의 단검을 비각인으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추가 악세로는 축육 푸른빛 귀걸이, 육 방어 팔찌를 보유하고 있고요. 그리고 퓨어 엘릭서 열여덟 개와 수호석 네 개, 각종 충주문서들과 오만 육 층, 칠 층 이동 부적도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밑으로 내려가서 마련구랑의 인장을 일곱 개를 보유하고 있어서 라이아 목걸이 제작 판매 후 추가 다이아 획득도 가능한 상태이고요. 많은 시간 충전석들을 보유하고 있는데 에스카 시간 충전석 두 개만 비각인으로 보유하고 있고 나머지는 전부 다 각인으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각종 잡템들과 신념 일 층 이동 주문서 한 장, 그리고 축젤도 한 장을 보유하고 있고요. 깡드단은 구십팔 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인벤토리까지 보여드렸고 현재 검기와 불기, 쌍용반, 용팔, 활용의 수정을 착용한 상태에서의 상세 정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상세 정보는 근거리 데미지가 이백삼십오, 근거리 명중이 이백육십오, 근거리 치명타가 칠십사 퍼센트인데요. 현재 동상 버프가 적용된 상태여서 근거리 데미지 일이 증가된 상태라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피브이피 근거리 추가 데미지는 삼십이, 치명타 데미지, reduction 무시, 회피력 무시 이런 것들은 천천히 보시면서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데미지 깡 reduction은 오십오, 피브이피 데미지 reduction은 사십육, 스턴 적중은 육십 퍼센트, 스턴 내성은 팔십삼 퍼센트인데 지투와 배지, 쌍 아누반지를 장착을 했을 경우에는 스턴 내성을 백십삼 퍼센트까지 세팅이 가능하고요. 공포 내성은 육 퍼센트, 홀드 내성은 이십육 퍼센트 이렇게 상세 정보까지 보여드렸고, 변신 같은 경우에는 전설 변신이 드래곤 슬레이어, 철의 아툰, 나이트 슬래셔, 다크 하딘, 일 세대 드루가, 국왕 에오딘을 포함한 총 여섯 개의 전설 변신을 보유하고 있는데 좋은 근거리 전설 베이스를 갖추고 있습니다. 나이트 슬레이셔는 변신 각성까지 되어 있는 상태이고, 영웅 변신 같은 경우에는 칠십육 개 중에 오십이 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영웅 중복은 두 개가 있고요. 영웅 변신 각성 같은 경우에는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개, 영병각성이 열여덟 개, 대기만성을 포함한 많은 영웅 장판과 훌륭한 각성 베이스를 갖추고 있고요. 희귀 변신 같은 경우에는 백십칠 개 중에 백십사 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육 대장은 당연히 다 보유를 하고 있고 없는 희귀 변신은 이렇게 세 개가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신화 실패력이 이 회, 전설 실패력이 일 회, 영웅 실패력이 십이 회 누적이 되어 있고 이번 티제이의 신화 변신 도전이 가능하다고 말씀해 주셨고요. 마법 인형 같은 경우에는 전설 인형이 여섯 개, 데스나이트, 데몬, 타락, 유니콘, 군터, 오거킹 인형까지 변신과 마찬가지로 굉장히 좋은 근거리 전설 베이스를 갖추고 있습니다. 오거킹 인형은 각성까지 되어 있는 상태이고 영웅 인형은 삼십일 개 중에 스물두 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영웅 인형 중복은 없고요. 영웅 인형 각성 같은 경우에는 나이트발드, 시어, 뱀파이어, 커츠, 그리고 마요까지 총 다섯 개의 영웅 인형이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희귀 인형은 삼십 개 중에 스물세 개를 보유하고 있는데 기사 파크를 보유하고 있고 고급 인형 풀, 일반 인형도 풀이라서 탐험 인형 전부가 갖춰진 상태입니다. 전설 실패력은 이 회, 영웅 실패력은 구 회 누적이 되어 있고요. 템컬 같은 경우에는 아이템 등록률이 오십오 퍼센트 등록률에 오십이 퍼센트 완성률입니다. 상세 컬렉션 효과는 힘 컬렉이 일곱 개가 등록이 되어 있는데 현재 이벤트 기간제 컬렉은 없는 상태이고요. 근거리 데미지는 스물일곱 개, 근거리 명중이 서른 개, 물리 방어력이 스무 개, 피통 컬렉이 삼천육백까지 되어 있고 데미지 깡 reduction은 아홉 개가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아래 있는 부분들은 천천히 보시면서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문양 같은 경우에는 에바의 문양이 여덟 시 가기 한 칸 전, 파하 문양이 여덟 시, 마프르 문양이 열두 시, 풀 문양의 자물쇠 두 개가 작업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사이아 문양은 다섯 시 가기 한 칸 전, 그랑카인 문양은 여덟 시, 아이나사드 문양이 일곱 시까지 되어 있고 남은 잔여 문양 포인트는 만 사백구십칠 포인트가 남아 있습니다.
수호성 같은 경우에는 조우 수호성이 Fire Quake, Final Boom, Critical Panic을 포함한 총 스물한 칸이 작업이 되어 있고요. 아툰 수호성은 Decrease Damage와 Recovery Weight를 포함한 열세 칸, 질리언 수호성은 Regen Heart를 포함한 열여섯 칸, 크리스터 수호성은 Critical Shot을 포함한 열두 칸, 이실로테 수호성은 Decrease Status를 포함한 총 아홉 칸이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자귀 같은 경우에는 준남작 이 단계까지 진행이 되어 있고요. 숙련도 같은 경우에는 삼 단계까지 진행이 되어 있습니다. 스킬 같은 경우에는 신화 스킬, Golden Plate 스킬을 보유하고 있고 전설 스킬은 일곱 개의 전설 스킬을 full로 습득해 두셨습니다. 영웅 스킬도 여덟 개의 영웅 스킬을 full로 습득해 두셨고 Titan Bash와 Overpower 그리고 Pressure Rising이 전부 다 일 레벨까지 강화되어 있고요. 일반 스킬 같은 경우에는 Howl과 Power Grip, Crash, Arrow Guard가 전부 다 삼 레벨까지 강화가 되어 있습니다. 이 계정은 전화번호 계정이고요. 본주님께서 이번 티제이에 신화변신 도전이 가능하고 삼 도펠 목걸이를 최근 러쉬로 날려먹었으며 같은 서버에 팔십 레벨 부캐가 여섯 개 이상을 보유하고 있다고 어필해 주셨고요. 비각템을 한번 계산해봤습니다. 비각템 같은 경우에는 착용하고 있는 장비를 이렇게 합산했을 때 나온 총 합계는 십팔만 삼천 다이아, 만 다이아당 십구만 오천 원으로 계산했을 때 약 삼백오십육만 원 정도가 나왔고요. 본주님께서 결정하신 이 캐릭터의 몸뚱이 금액은, 몸뚱이 금액은 이천이백만 원입니다. 그래서 비각템 삼백오십육만 원과 몸뚱이 이천이백만 원 합친 통으로 이천오백오십육만 원의 캐릭 판매를 희망을 하셨지만 몸만 구매 가능하며 원하는 비각템을 골라서 구매 가능하고 통구매 시 소정의 내구도 해준다고 말씀해 주셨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카톡 티에이치오알 공삼공일로 연락을 주시면 본주님과 매칭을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섯 개의 전설 배신과 여섯 개의 전설 인형, 훌륭한 전설 베이스와 대기만성을 포함한 많은 영웅 장판과 훌륭한 각성 베이스까지 갖추고 있고요. 높은 근거리 컬렉 위주로 등록된 상급 탱컬 베이스와 마프로 문양 full, 주요 문양 평균 일곱 시 이상의 훌륭한 문양 베이스, Critical Panic을 포함한 상급 스킬로 갖춰진 좋은 수호성 베이스와 신화 스킬과 칠전스, 팔영스, 부족함 없는 빵빵한 좋은 스킬 베이스가 갖춰진 상태입니다. 훌륭한 변신 인형 베이스와 고스펙 베이스를 두루 갖추고 있으며 피브이피 추뎀도 굉장히 높고 좋은 스킬들을 갖추고 있어서 전투에서도 많은 활약이 가능하며 신화 변신 도전으로 떡상의 기회까지 갖추고 있는 매력 있는 매물이라고 생각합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스토르템 광전사 매물 영상 소개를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